네, 구백오십 번 문제 보겠습니다. 구백오십 번 문제는 우리 친구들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함수의 관계, 이걸 꼼꼼히 공부했어야 돼요, 우리 친구들. 오케이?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에프엑스라는 그래프가 있고 우리 친구들 지엑스라는 그래프가 있다, 우리 친구들. 오케이? 그러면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교점에 교점에 교점의 x좌표, 교점의 x좌표, 교점의 뭐? x좌표가 x좌표가 그렇지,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는 영의 방정식, 이 차 방정식의 해가 된다고 했었지. 그래 안 그래 친구들? 기억나죠 우리 친구들? 근데 여기는 뭐야? 등호가 있는 거지, 부등호가. 그래 안 그래? 이렇게 이 차 부등식이 되는 거죠. 됐니 우리 친구들? 오케이? 그러면 영보다 작으면 그렇지, 여기 사이값이 되지. 그래 안 그래 우리 친구들? 그리고 영보다 크면, 영보다 크면 작은 것보다 작고 큰 것보다 큰, 큰 것이 되는 거지. 이 차 부등식의 해가. 이게 포인트야. 이 차 방정식은 특정한 값이, 이렇게 특정한 값이 해가 되는 거고, 이 차 부등식은 보통 범위값이 해가 된다고 했잖아. 그래서 영보다 작으면 교점의 x좌표의 사이값, 범위가, 해의 범위가 뭐 영보다 크면 작은 것보다 작고 큰 것보다 크다. 그것만 포인트로 두면 될 것 같아. 우리는 그러면 교점의 x좌표만 열라 뽕따이 구하면 되겠다. 됐니 우리 친구들? 예. 그럼 보겠습니다. 에프엑스. 에프엑스는 우리 친구들 x제곱 플러스 케이엑스 플러스 k라는 함수식인데 꼭지점 a좌표, 이놈의 x좌표를 구해야 되네. 교점. A하고 B가 교점이니까 여가 A고 여가 B니까 x좌표만 구하면 돼. 그럼 꼭지점의 a좌표, a좌표 x좌표만 구하면 되네. 그럼 꼭지점의 x좌표는 어떻게 구하지? 음, 중상거 더듬어 볼까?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꼴인데 꼭지점의 x좌표는 어떻게 구해? 그렇지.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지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그럼 a가 얼마니 우리 친구들? a가, a가 일이죠 우리 친구들. 이 곱하기 일. 그렇지? b가 얼마니? b가 k죠. 그렇지? 여기에 마이너스. 그래서 꼭지점의 a의 x좌표는, 꼭지점의 a의 x좌표는 마이너스 이분의 k가 되겠어. 됐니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b는 어머나 생유 y축에 있지. y축에 있으면 x좌표 얼마야? 영이죠 우리 친구들. 그래서 이게 영보다 작으니까, 영보다 작으니까 사이값이 되겠다. 됐니 우리 친구들? 꼼꼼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k x 영. 그럼 수직선은 그릴까 우리 친구들? 수직선 마이너스 이분의 k 그 다음에 영. 근데 등호가 없어요. 흰 점 이 사이가 돼.
오케이. 이 사이에 이제 정수 x가 몇 개가 되니? 세 개가 되네, 우리 친구들. 그럼 영이 나왔으니까 여기는 뭐겠어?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야 되고, 그렇지? 검은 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고, 검은 점. 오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이 들어가야 되고, 검은 점. 오케이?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k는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사 사이에 있어야지. 근데 마이너스 사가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되니까 흰 점. 됐니, 우리 친구들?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k는 우리 친구들 마이너스 사와 마이너스 삼 사이에 있어야 되는데, 어머나 흰 점 흰 점이죠. 그렇죠? 그럼 점의 색깔이 같으면 등호가 들어간다고 했었지. 그렇지? 그럼 한쪽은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한쪽이 들어가면 한쪽은 안 들어간다 했잖아. 쉽게 푸는 방법. 그럼 양변에 이제 마이너스를 곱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그렇지? 그럼 사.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요. 조심하세요, 사장님들. 오케이? 됐니? 됐어, 안 됐어? 어, 이분의 k죠? 양변에 이를 곱합니다. 그러면 팔. 꼼꼼하게. 그럼 우리는 오른손잡이가 많으니까 좀 작은 걸 왼쪽에 적자. 오케이? 그럼 육 케이 팔. 이렇게 이쁘게. 됐니, 우리 친구들? 그래서 K 값의 범위는 육과 팔이 들어가는 범위값이 되겠어. 흰 점 흰 점이니까 등호가 들어가는 거야, 우리 친구들. 그럼 한쪽은 안 들어가요. 둘 다 검은 점 검은 점이면 등호 들어가는 거야. 됐니, 우리 친구들? 예.